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의 복음에 대한 불순종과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끝없는 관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인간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구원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구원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을 듣는 것입니다. 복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에 대해 어떤 행동을 취했는지를 설명하면서 이스라엘인들이 복음에 대해 어떤 행동을 취했는지를 설명하면서 복음에 순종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 어떻게 대했는지를 교훈 삼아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복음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분명하게 들었지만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소리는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백성 아닌 자로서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노엽게 하리라는 말을 분명히 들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찾지 않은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다라는 말을 분명히 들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에게 순종하지 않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종일 손을 벌렸다라고 직접 말씀하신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복음을 믿지 않았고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스라엘은 복음을 위해 선택된 그런 축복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복음을 듣고도 또 복음을 알고도 그리고 그 복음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복음은 원래는 하나님 백성 아닌 자들에게 전해졌던 것입니다. 미련한 백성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에게 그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그 복음이 전달된 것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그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온종일 하나님의 손을 벌려 그들을 기다리시고 그들을 맞이하셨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복음이 가진 역설입니다. 복음의 패러독스입니다. 이 복음의 역설, 이 패러독스 때문에 그 당시 이방인이었던 로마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않게 되자 그 복음의 물결은 이방인인 로마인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전해졌던 것입니다. 이 복음은 오직 순종을 통해서 역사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오직 믿음을 통해 소유하게 되는 복음입니다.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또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알게 되고 복음을 믿게 되는 것, 복음에 순종하는 그 경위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죠. 이 믿음은 우리를 복음에 순종하는 백성으로 만들어줍니다. 바로 이 복음에 순종하는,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로마인들처럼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미련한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아니한 자들이었습니다. 복음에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거슬러 말하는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종일 손을 벌려 우리를 기다리시고 환영해 주시고 영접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함으로 우리에게까지 온 이 소중한 복음을 순종하고 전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